자, 그럼 첫 번째 시간으로 음, 그래픽스 어, 결과물 아니죠. 그래픽스 프로그램의 어, 작성 프로덕션 과정, 어, 그렇게 얘기하는 게 맞겠네요. 이 큰 그림에 대해서 한번 전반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의 자료 음, 올려드렸을 거예요, 제가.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사실은 이제 첫 시간에 강의 소개 부분에서 계속 이제 컴퓨터 그래픽스, 컴퓨터 그래픽스라고 얘기를 했는데, 사실은 우리가 여기서 다룰 것은 이 삼 차원 컴퓨터 그래픽스입니다. 어, 뭐 사실 이제 깊이 들어가 보자면 우리가 게임 엔진 같은 데서 투디 게임을 만들 때도 사실은 삼 차원을 기본으로 만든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투디 그래픽이라는 것도 사실 삼 차원 그래픽의 한 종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긴 하는데, 이 강의에서 우리가 집중적으로 다룰 부분은 이 쓰리디 컴퓨터 그래픽스입니다. 자, 쓰리디 컴퓨터 그래픽스다라고 하는, 여기서 쓰리디가 이제 dimension이라는 건 다들 알고 계시겠죠? 삼 차원, 어, 컴퓨터 그래픽스인데, 결국에 여기서 쓰리디가 의미를 하는 거는 우리가 어떤 물체를 삼 차원으로 표현한다는 거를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삼 차원으로 물체를 표현을 한다는 거는 그 기반이 되는 데이터가 삼 차원이라는 얘기죠. 자, 첫 시간에 주전자 그림을 보여줬는데, 주전자가 투디 평면, 그러니까 평면 그림이 아니라는 거는 이해를 하셨을 거예요. 어, 마치 그러니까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에 있는 물건들이 삼 차원의 존재를 하지만 사진을 찍으면 이 차원 이미지로 변하는 것처럼 기반이 되는 데이터는 삼 차원인데 그거를 이 차원 이미지로 변환을 하는 거죠. 그래서 그 기반이 되는 이미지가 삼 차원이기 때문에 우리가 쓰리디 컴퓨터 그래픽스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결과적으로 렌더링 과정, 그래픽스 파이프라인을 걸쳐서, 어, 거쳐서 계산해서 나오는 결과 이미지를 프레임이라고 부릅니다. 자, 프레임, 이 용어는 잘 기억을 해 두시고요. 근데 이제 어디서 많이 들어보셨죠? 그래서 frame per second, 어, 요거를 뭐 게임이나 이런 데 좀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뭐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이 에프피에스라는 게 frame per second의 약자입니다.
자, 근데 뭐 이런 것도 다들 아실 거예요. 우리가 티비나 티비에서 보는 영상이나 아니면 영화관에서 보는 뭐 그런 이제 영상들이 움직이죠. 움직이는, 어, 장면을 보여주기 위해서 일 초에 몇 번씩 다른 영상을 보여줘서 물체가 움직인다는 착각을 사용자한테 전달한다는 걸 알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 쓰리디 컴퓨터 그래픽스도 그런 움직이는 영상을 계속적으로 사용자한테 만들어서 전달을 하는, 어, 그, 그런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그런데, 어, 우리가 이 강의에서 다룰 거는 여기서는 이제 온라인이라고 표현을 했죠. 그리고 저는 강의 자료에서 실-, 실시간, 리얼 타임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가 이 실시간 컴퓨터 그래픽스와 비실시간 컴퓨터 그래픽스를 구분을 하는데요. 비실시간이 뭐냐면 계속 말씀드렸던 영화나 애니메이션에서 사용하는 컴퓨터 그래픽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거의 가장 큰 차이는 뭐냐면요. 일 초에 삼십 번 이상의 영상을 만들어내면 실시간 컴퓨터 그래픽스고요. 그렇지 않다면 비실시간 컴퓨터 그래픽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 영화나 애니메이션 같은 데서는 도대체 이 하나의 장면, 이미지를 만드는데 얼마나 오랜 시간이 걸리냐 하면 짧게는 몇 분, 길게는 몇 시간에서 사실은 막 일주일까지 걸리는 경우도 있어요. 자, 하나의 굉장히 그럴싸한 이미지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엄청나게 많은 계산을 하는 게 이 비실시간 컴퓨터 그래픽스고요. 실시간 컴퓨터 그래픽스는 일 초에 삼십 번 이상의 새로운 이미지를 그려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간략화한 계산을 하고, 어, 지피유에서 병렬적인 처리를 하게 되는 겁니다. 실시간이 필요한 분야, 가장 대표적으로 게임이 있죠. 게임 같은 경우에 내가 더블유 버튼을 눌렀을 때 앞으로 이동한, 카메라가 앞으로 이동한 장면을 계속적으로 새로 그려야 되죠. 내가 더블유 버튼을 눌러, 눌러서 앞으로 일 센티미터를 이동했는데 그 결과가 보일 때까지 한 시간이나 뭐 몇 분이 걸린다면은 실시간 컴퓨터 그래픽스가 아닌 게 되는 겁니다. 내가 입력하는 신호에 의해서 나오는 출력이 바로바로 받아들일 수 있어야 그거를 우리가 실시간 또는 온라인 컴퓨터 그래픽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몇 분이나 몇 시간 걸려서 아주 고품질의 어, 현실적인, 어, 더 엄청 현실적인 에, 장면을 만들어내는 계산하고 이렇게 빨리빨리 계산하는 방식이 완전히 다르다는 거 어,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기억을 해두시면 될 거고요. 그래서 이 강의 자료에서는 실시간 그래픽스, 이 온라인 그래픽스에 대해서 방법을 설명을 드릴 겁니다. 자, 그러면은 뭐 계속 이제 게임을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해볼게요. 자, 게임을 만든다고 치면은 이제 쓰리디 게임이에요. 쓰리디 컴퓨터 그래픽스 기술을 활용한 게임을 만들 건데 그때 필요한 여러 가지 과정들이 있습니다. 자, 모델링, rigging, 애니메이션, 렌더링, post processing 이렇게 나눠서 이 강의 자료에서 설명을 하고 있어요. 물론 이거는 뭐 정확하게 정립된 사실이라기보다는 아마도 이 책을 쓰신 분이 이제 좀 애니메이션이나 요런 쪽을 위주로 생각을 하셔서 요렇게 뭐 어, 정의를 해 놓으신 것 같은데 뭐 틀린 건 아니에요. 틀린 건 아니고 대신에 이제 이게 완전히 전부다라고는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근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는 다 나와요. 그래서 이게 온라인이든 오프라인이든 실시간이든 비실시간이든 우리가 화면에 장면을 그리기 위해서 필요한 자원들이 이렇게 필요를 하게 되고요. <clears throat> 그 자원들을 가지고 실제로 이제 사용자한테 전달을 하는 요 두 부분, 이렇게 크게 나눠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얘는 미리 작업하는 거예요. 게임 클라이언트를 만들어서 사용자한테 배포하기 전에 미리 작업하는 거고, 얘는 실제로 뭐라고 해야 되나, runtime에 하는 동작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밑에 써있듯이 모델링, rigging, 애니메이션은 오프라인 task고, 어, 렌더링하고 post processing은 반대로 이제 온라인 task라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얘기하는 이것들이 뭔지 한번 봅시다. 자, 모델링 같은 경우에는 결국에 모델을 만들어내는 과정이라고 얘기를 했죠. 그래서 모델이라는 게 뭐냐? 모델은 컴퓨터가 물체를 표현을 한 거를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모델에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첫 시간에 얘기했던 geometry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여기다가 사실은 플러스 알파로 다른 데이터가 있을 수 있지만 가장 기본적인 거는 geometry입니다. 이 물체가 어떻게 생겼냐, 어떤 형상, 형상이냐 하는 거죠. 이 실시간 컴퓨터 그래픽스에서는 기본적으로 어떤 물체의 이런 생김새를 표현을 하기 위해 polygon mesh라는 걸 사용을 합니다. polygon 중에서도 특히 트라이앵글을 사용을 하죠. 삼각형을 사용을 해요. polygon은 다각형이고 트라이앵글은 삼각형이죠. <clears throat> 그래서 어떤 물체를 표현을 할 때 삼각형의 집합으로 표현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어, 여러분, 아, 확대 되네, 되네요. 여기서 보시면 이렇게 조그맣게 삼각형들로 이루어진 것을 보실 수가 있죠. 이 원도 마찬가지고 이 복잡하게 생긴 사람도 보시다시피 아주 작은 삼각형들의 집합으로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 삼각형들을 정의를 해서 어떠한 요런 그럴싸해 보이는 형상을 만드는 거를 우리가 모델링이라고 하고, 그렇게 만들어진 결과를 모델이라고 얘기를 한다. 그리고 이 모델을 어떻게 처리할지는 이제 앞으로 계속 배우게 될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지금 여기 플러스 알파에 해당하는 내용인데, geometry 뿐만이 아니고 사실은 어, 여러 가지 데이터가 더 필요해요. 그 중에 이제 모델 관련돼서 우리가 대표적으로 사용하는 데이터 중에 하나가 텍스처입니다. 그래서 뭐 여러분도 혹시 이런 이미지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이런 기괴하게 생긴 뭐 그림 안에 이상하게 사람 얼굴이 펼쳐진 것 같은 것도 있고 뭐 옷도 있고 이렇게 색깔이 칠해져 있죠. 자, 요런 모델과 요런 색상 데이터를 합쳐서 이렇게 색깔이 입혀진 장면을 사용자한테 보여줄 거예요. 자, 그러기 위해서 지금 이 위에서 설명한 이 모델은 아까 얘기했듯이 geometry 정보만 있는 거거든요. 거기다가 플러스 색상 정보를 더하는데 이 색상 정보들을 이미지로 저장을 해둡니다. 그리고 실제로 렌더링 과정에서 요 모델의 어떤 부분에 어떤 색이 입혀져야지 될지를 계산을 해서 결과적으로 표시를 하는 거예요. 자, 이런 목적으로 사용되는 이미지를 우리가 텍스처라고 얘기를 합니다. 얘도 그냥 이미지죠. 이미지인데 이렇게 모델의 색상을 입히는 데 사용되는 이미지를 텍스처라고 라는 용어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모델링에서 두 가지를 설명을 했고요. 그 다음에 rigging 부분은 어, 어, rigging 또는 이제 스켈레톤이라고도 얘기를 하는데 어, 모델에다가 뼈를 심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뼈를 왜 심냐라면은 지금 여기 이렇게 요 상, 삼각형 메쉬들로 표현된 모델이 보이시죠? 겉에, 겉에 있고 이 안쪽에 이렇게 뭔가 색깔이 칠해져 있어요.
자, 여기서 예를 드는 거는 이제 아까 뭐 야구선수 같은 모델이었는데 이 야구선수가 내가 실제로 게임을 만드는데 뭐 스페이스바를 누르면은 타격을 해야 돼요. 그럼 타격을 하면은 뭐 이렇게 야구 배트를 쥐고 있다가 휘둘러야겠죠. 자, 야구 배트를 들고 있다가 휘두르는 모델을 일일이 생성을 하지 않습니다. 생성을 하지 않고 이 컴퓨터 그래픽스에서는 이 모델과 함께, 이 polygon mesh 모델과 함께 요런 뼈를 정의를 해요. 뼈. 물론 이 뼈가 사람의 뼈일 수도 있는데 꼭 사람 뼈일 필요는 없어요. 뭐 동물일 수도 있고 아니면은 다른 어떤 움직이는 물체든 이 물체를 손쉽게 조작을 하기 위해서 이런 뼈를 심어 놓습니다. 그 다음에 이 뼈를 움직여서 모델을 같이 움직이게 만들어요. 이게 기본적인 테크닉이거든요. 그래서 이 뼈를 정의를 하는 과정을 rigging이라고 부르는데요. 어, 잠시만요. 그래서 요게 블렌더라는 프로그램인데 제가 간단하게 뭐 rigging 뭐 뭔지 알- 알면 좋으니까 개념을 좀 보여드리려고 이걸 잠깐 만들어 봤어요. 그래서 뭐 일단 어, 얘네들은 신경 쓰지 마시고 요런 어, 큐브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큐브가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긴 큐브가 있고요. 자, 이 큐브를 내가 움직이고 싶어요. 그럼 방금 보신 것처럼 얘네들을 이렇게 막 바꿔서 움직일 수도 있겠죠. 근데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컴퓨터 그래픽스에서는 어떻게 이 물체를 움직이냐면요. 이렇게 뼈를 만들, 이 블렌더에서는 요게 뼈거든요. 그래서 어, 그래서 예를 들어서 지금 뭐 당연히 이 박스가 뼈를 뼈, 그러니까 우리가 의미적으로 생각하는 뼈를 가지고 있는 거는 말이 안 되지만 이렇게 심어 줄 수가 있어요. 심어주고 어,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이 뼈가 이 모델을 움직인다 하고 이렇게 정의를 해주면요. 이제 이 뼈를 움직이면 이렇게 얘랑 연관되어 있는 저 geometry를 어떻게 변형시켜야 될지를 자동으로 계산을 해주는 기술이 개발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단순하지만 지금 얘가 사람 팔이라고 해봐요. 그러면은 사람이 팔을 이렇게 구부리면은 자동으로 이 모델을 이렇게 바꿔주는 거죠. 근데 지금은 이제 그럴싸하지 않죠. 사실은 이렇게 돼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기울어져서 움직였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작업을 해주는 과정이 바로 아까 얘기했던 요 rigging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혹시 이 부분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뭐 캐릭터 애니메이션이나 이런 부분을 좀 공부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애니메이션 얘기가 바로 나오죠. 그래서 사실은 스페이스바 버튼을 눌렀을 때 내가 팔을, 아이고, 내가 팔을 요렇게 굽힐 거예요. 이렇게 있다가 이렇게 굽힐 거예요. 그러면은 얘가 여기에서 이렇게 굽혀지고 있다는 정보도 미리 저장을 해둬야 되죠. 그런 정보를 저장해 두는 과정이 바로 애니메이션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게임을 실행을 할 때 스페이스바를 딱 눌렀을 때 그렇게 저장된 저 굽어지는 애니메이션을 재생을 하는 거죠. 이게 좀 개념이 이해가 되시는지 모르겠네요. 그래서 뭐 사실은 이 애니메이션 같은 경우는 우리가 보통 키프레임 애니메이션을 사용을 하는데, 여기서 키프레임 애니메이션을 사용을 하는데, 요 내용은 우리가 나중에 quaternion에 대해서 배우면서 좀 더 얘기를 할 겁니다. 그래서 요거는 그때 가서 배우면 되실 것 같고요. 뭐 그냥 게임을 만들려고 하면 모델이 막 움직여야 되는데 그 움직이는 모델들을 진짜 뭐 이십 개, 삼십 개씩 미리 만드는 게 아니라 저렇게 rigging이라는 뼈를 심어 놓은 다음에 그 뼈가 어떻게 움직이면 모델이 같이 움직이는지가 자동적으로 계산이 되어 있고, 그런 것들을 만들어 놓는 과정이 뭐 rigging과 애니메이션이다. 이렇게 요약을 해서 생각을 하시면 될 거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이제 아티스트가 만들어 놓는 겁니다. 요런 툴들을 이용을 해서 만들어 놓는 거고요. 방금 제가 보여드렸던 건 블렌더 화면이었어요. 자, 그 다음에 지금까지 과정은 아까 여기서 보셨듯이 예, 미리 작업하는 과정이고, 이제 실제로 클라이언트를 실행을 해서 게임을 진행하는 도중에 하는 두 가지 작업이 뭐냐면 렌더링과 post processing 과정입니다. 자, 렌더링 첫 시간에 설명드렸죠. 그래서 얘는 결과적으로 우리가 쓰리디로 가지고 있는 데이터들을 활용을 해서 그럴싸해 보이는 투디 이미지를 만드는 거고요. 이를 위해서 라이팅도 필요하고 텍스처도 필요하고 geometry도 필요했죠. 뭐 geometry, 텍스처는 앞에 설명을 드렸, 드렸고요. 추가적으로 뭐 이제 라이팅 같은 정보들이 필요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정보들을 가지고 컴퓨터 그래픽스 이론을 어, 활용을 해서 계산을 하면은 이런 식의 이미지들을 만들어낼 수 있는 거고요. 이런 이미지를 일 초에 스무 개, 서른 개씩 실시간으로 사용자 입력에 따라서 빨리빨리 만들어내서 모니터로 제공을 하게 되면은 사용자는 아, 얘가 움직이고 있는 거구나 라고 우리 뇌가 interpolation을 해서 알아서 받아들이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 수업에서는 당연히 이 렌더링을 어떻게 하는지가 핵심적으로 배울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렌더링 이후에도 뭐가 남았어요. post processing이라고 하는데 뭐 요거를 이제 별도로 구분을 해놨습니다. 그러니까 후처리죠. 그래서 사실은 이제 그냥 렌더링만으로, 한 프레임의 렌더링만으로 처리할 수 없는 효과들이 있는데요. 대표적인 게 이제 모션 블러 같은 거죠. 우리가 이제 카메라로 뭐 동영상, 핸드폰 카메라로 이제 동영상을 찍을 때 어떤 물체가 굉장히 빠르게 움직이면은 그 센서의 처리 속도, 셔터 스피드라고 해야 되겠죠. 셔터 스피드 때문에 이런 식으로 물체가 흐릿흐릿하게 보이는 모션 블러 현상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컨텐츠를 만들 때에도 이런 효과를 만들어 주게 되면은 사람은 이게 좀 더 리얼하다고 느끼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추가적인 효과들은 이제 렌더링이 다 끝나고 나서 이 후처리 과정에서 몇 가지 처리를 해주게 됩니다. 그리고 사실은 뭐 게임을 만든다고 치면은 이 후처리 효과에 따라서 되게 극단적으로 어 다른 느낌을 줄 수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뭐 포토샵에서 어 뭐 색감을 조정한다든지 이제 그런 것들도 다, 그러니까 포토샵에서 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색감을 조정하는 것 같은 과정도 다 이 post processing에 포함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까지 최종적으로 해야 사용자한테 그럴싸한 화면을 제공을 해줄 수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다섯 가지 어, 간단한 과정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그래서 이 세 가지는 아티스트가 하는 거고 어, 실시간으로 하는 건 요거 두 개인데 우리는 가장 핵심적인 요거를 이번 강의에서 배울 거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뭐 지금 이 실시간으로 처리해야 되는 요런 것들이 보통은 이제 OpenGL이나 Direct 쓰리디 같은 어, 거를 사용을 하지 직접 사용하지 않고 대개는 이제 게임 엔진 Unity 쓰리디나 뭐 Unreal Engine 같은 것들을 사용을 하죠. 그래서 얘네들을 사용을 하면은 저런 렌더링을 굉장히 편하게 할 수 있고 요렇게 아티스트가 만든 자원들을 손쉽게 통합을 할 수가 있고 사실은 이것뿐만 아니라 굉장히 많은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뭐 네트워킹이라든지 아니면 입출력의 무슨 어, abstraction이라든지 빌드라든지 굉장히 많은 기능들이 통합돼서 들어가 있는 게 게임 엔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자, 이 게임 엔진에서도 결과적으로 사용자한테 전달을 한, 하는 거는 쓰리디 데이터를 가지고 만들어진 투디 이미지죠. 그리고 그 과정이 렌더링이라고 했고 이 렌더링은 우리가 지피유를 사용을 해서 그래픽스, 렌더링 파이프라인을 통해서 만들어지는 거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은 지피유 안에서도 어떤 instruction이 수행이 되고 있다는 얘기겠죠. 그리고 그 instruction을 호출하는 기능을 하는 게 바로 이 그래픽스 에이피아이입니다.
자, 그래서 지피유가 렌더링을 수행하도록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그래픽스 에이피아이를 호출해 줘야 돼요. 그리고 그렇게 호출하도록 설계된 그래픽스 에이피아이의 대표적인 거 두 개가 바로 이 다이렉트 쓰리디하고 OpenGL입니다. 다이렉트 쓰리디는 이제 Windows specific한 에이피아이고요. OpenGL은 platform <clears throat> independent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사실은 이제 교육용 목적으로는 요 OpenGL을 많이 사용을 하고 우리 강의에서도 이 OpenGL을 배울 겁니다. 자, 게임 엔진에서 결국에 이런 렌더링을 수행을 하기 위해서 OpenGL을 사용을 하고 있어요. 언리얼을, 아니요, 뭐 유니티 쓰리디를 이제 윈도우에서 사용한다 치면 기본적으로 이제 얘를 사용을 하겠지만요. 뭐 그런 거는 뭐 게임 엔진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는 뭐 강의의 이 scope와는 다르니까 뭐 크게 신경 쓰지는 않으셔도 되고, 어쨌든 최하단에서 자, 어떤 명령어를 그래픽카드에 지피유에 실행하라고 어, 전달해주는 통로가 바로 이 그래픽스 에이피아이고 그 중에 하나가 OpenGL이다. 우리가 이 강의에서는 요거를 배울 거다 라는 겁니다. 아, 밑에 그림이 있네요. 그래서 게임 엔진에서는 필요에 따라서 얘를 어떻게 호출해야 되는지를 이제 고수준에서 정의를 해놨고, 실제로 그래서 얘가 호출이 되면은 지피유에 어떤 instruction을 수행을 해서 결과를 내놔라 라는 것들을 신호를 전달을 하는 개념이라고 생각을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가 어, 그래픽스에 대한 뭐 introduction 어, 적인 내용이었고, 이 위에 있는 게 이제 production 파이프라인의 개념적인 설명이다. 이해를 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